요즘은 차들을 다 좀 예쁘게 찍네. 아, 니로 진짜 저는 니로 살 거예요. 깔끔하게 생겨서 이게 마음에 들어요. 이걸 저 이렇게 연결되는 게 좋아요. 궁뎅이가 못생겼어? 그래요? 얘는 뭐예요? 야는 뭐임? 야는 뭔데 길쭉해? 그냥 아 <gasps> 근데 약간 양발 느낌 나지 않나 그러면? 오른쪽에 힘을 줄 수 있나? 아, 오, 좋은데? 좋은데요, 그러면? 차도 많이 타봐야 아는구나.